수사 구조 개혁에 관한 그 국회의 논의를 어찌 보면 정면으로 인정하고 존중한 최초의 결정을 한 거 아닌가 싶어요.
음. 예. 음. 음. 예. 음. 예.
예. 그 국회의, 그러니까 입법부의 결정은 명확하지 않았습니까?
예.
검찰은 한정된 영역에서만 수사할 수 있고, 수사하고 기소는 원칙적으로 분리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게 맞고, 그다음에 공수처가 수사한 상황에 대해서는 형식적 기소권만 갖고 있을 뿐이지 그걸 가지고 또 끼어들어서 뭐 감나라 배나라 좌지우지할 수는 없는 거다라는 입장을 법원이 명확하게 정리를 해준 것 같아서, 예, 반갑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음. 예. 음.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검찰이 두 번이나 다시 재신청한 것은 그걸 깨보려고 그런 거잖아요.
네.
본인들이 다시 수사할 수 있다 이거를.
그렇죠. 예.
예.
그것도 그걸 깨보려고 한 거고, 오늘 모여서 무슨 회의를 하네 어쩌고 하고 쇼한 것도 결국 우리가 그냥 여기서 완전히 배제되고 죽지 않았다.
예. 회의했죠. 예. 예.
우리가 살아있다. 여전히 숟가락 얹겠다.
음.
이런 의지를 계속 보인 건데 그게 안 된 거죠.
예. 음.
법원이 아니다. 당신들은 여기 지금 낄 수가 없고.
음.